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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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? 어?
가, 갔어? 이제 괜찮아?
저기,
어?
난 톰이라고 해요. 저기, 챔피언 단대리 시합에 초대해주세요.
다, 단들 씨 시합에? 그, 그걸 왜 나한테?
체육관 관장님이라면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지 않을까 해서요.
그게 좀...
내가 가고 싶은 게 아니에요. 내 친구인 존을 위해서예요.
나도 이 다음에 포켓몬 트레이너가 돼서 여기저기 여행할 수 있을까?
포켓몬 트레이너라고? 트레이너가 아무나 되는 줄 알아.
그럼 토미, 넌 하고 싶은 게 없어?
그래, 지금은 병원에서 언제 나갈 수 있을지 그것도 모르잖아.
하지만 요전에 로즈 씨가 그랬어. 좋은 트레이너가 될 수 있다고.
너 그 말을 믿어? 네 편지에 답장도 안 하는 사람 말을? 이룰 수 없는 꿈은 꾸는 게 아니야.
왜 그런 식으로 말하는 거야? 왜 안 던지는 거지? 지금 나 봐주는 거야?
지금은 어쩔 수 없잖아! 그 이후 사과도 못한 채 나 혼자 퇴원했어요. 존은 단대를 굉장히 좋아하니까 단대 시합에 티켓을 주면 화해할 수 있을 것 같아서.
어?
그래서
어, 어,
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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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어?
어, 그, 그렇게 화해하고 싶으면 지, 직접 만나서 사과하면 되잖아.
응? 아!
병, 병원에 가주세요.
기사님, 부탁해요.
에? 에, 어디 갔지? 에? 고스트.
아, 아, 토미.
어, 어? 치료는 잘 됐어?
그런가 봐. 당분간 경과를 지켜본대.
그렇구나. 존, 나 사과하러 왔어.
아,
요전에 한 말 취소할게.
토미.
너도 알지? 넌 뭔가에 한번 빠지면 다른 건 신경 쓰지 않잖아. 마음이 조마조마할 때도 있지만 한번 하겠다고 정하면 무슨 일이 있어도 포기하지 않으니까. 분명 좋은 포켓몬 트레이너가 될 수 있어. 너 태어나면 내가 또 옆에서 도와줄 테니까. 나랑 같이 최강의 트레이너가 되자.
응.
<laughs> 정말 고마웠어요.
어, 어, 어.
왜 이렇게 안 오지? 그 꼬마 손님 괜찮을까? 응? 어? 아! 아!
에휴. 꼬마 손님, 이렇게 밤늦게 병원에 가서 뭐 했어요? 응?
제가 항상 이런 표정을 짓고 있나요?